아니 뭐 이거 갖고 그래.
등갈비 데리야끼가 대박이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끝내지 거기서 끝내지.
<laughs> 대리야기.
자 다시. 자 박. 박. 자 안 하네. 박.
박성주?
등. 등.
등갈비?
대.
데리버거?
<laughs> 데리야끼가 아니라 데리버거였어.
어, 나 안 죽어. 와, 죽네. 아이고.
야 이거 진도 칠 점 오의 대지진이다 대지진. 와.
와 세다.
와 죽는 거 봐. 대박이야 대박이야.
끼룩끼룩끼룩 끼룩끼룩.
야 이제 와, 완벽하게 비행기 됐어?
네 됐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끼룩끼룩이야 끼룩끼룩.
아마겟돈 레이스 출발.
출발.
Let's go.
어, 나 시작부터 죽는 거임?
야 잠깐만. 야 장애물은 뭐야? 오 오.
장애물이요? 아 그거 그냥 간단한 건데?
아 그냥 간단한 거야?
네.
어 오늘 오늘 중 중국에서 어 메일이 하나 왔어요. 중삼인 친구가 저에게 메일로 어 울산 큰고래님 이 년째 방송 보고 재밌게 보고 있다! 어, 어! 이 년째 방송 재밌게 보고 있는데
아이고.
오.
울산큰고래님 제발 오버 좀 하지 마세요. 오버하는 거 보기 싫어요. 존경합니다 울산큰고래님. 이렇게 보내셔가지고 제가 오늘 <laughs> 오버를 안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와.
아니 이거 오버를 떠나서 야 이거 아, 야 이거를 야 이거 오버를 안 하는 게 오버지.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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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그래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야, 벌써, 벌써 터질려. 아니 벌써 뭐죠? 뭐죠?
어, 뭐야?
그 저기요. 야 이 개새.
구루마.
저기요. 저기 컨텐츠 이 분 됐는데 삼 분.
저기요.
저기요. 살살 합시다.
여러분들 너무 빡세게 하는 거 아닙니까?
살살 합시다.
여러분들 좀 세게 나가시네.
야, 야 구루마 한 대 더 없냐?
아 그거 폭발하면 그 자리에서 리스폰 돼요.
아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아니 비행기를 너무 좋은 걸 줬어.
빨라 이거.
야 이거 너무 빨라.
나 이 비행기 처음 타봐.
야 사람들 따라오잖아. 와 이거 너무 빠른데? 이거 어떻게 피해?
타이탄 같은 거 해야 되는데.
아 너무 못 피하겠 것 같은데.
타이탄은 너무 무거워가지고 안 갈 텐데.
야 구루마 말고 인서전트로 하면, 아 나 그건 너무 느리다.
그럼 인서전트라고 벨럼으로 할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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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루마로 할게. 그리고 비행기가 이게 너무 빠른 것 같아. 한 번만 더 해보고 어 일단 좋아 해본다.
일단 해볼까요?
어, 어 카미나의 정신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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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케이.
어이어이어이어이.
하라 하라.
야 비행, 비행기에서 내리면 낙하산 되나? 아 오케이.
네, 그럴걸요?
아 우리 로날도님께서 백구 개 일단 컨텐츠 끝나고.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저 낙하산 타고 내려갑니다. 저 건들지 마세요. 저 건들지 마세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예.
저 건들면 삼 년간 재수 없을 줄 알아.
아.
어. 저 아직 차 안 탔습니다. 아, 미친 것 같아, 진짜.
<laughs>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진짜 겁나 무섭다. 그래요. 아무튼 아까 아, 아까 하던 얘기 계속 하자면, 네, 그 중국에 사는 중삼 친구, 어, 형 방송 스타일이 그런 거니까 이해해주고, 그 형 방송 스타일 이해 못할 거면 그 존경한다는 말을 왜 하나?
아.
어? 말로만 존경한다 하지 말고 나의 모든 걸 사랑해주길 바래요. 어, 잠깐만. 아.
<laughs>
이야, 여기 막 빵빵 터지네 오늘. 야, 아.
야, 오늘 빵빵 터지네.
제게네.
지기네. 진짜 나도
야, 찌기네. 막 다 빵빵 터지네 막.
찌기네.
나도 지기겠네. 나도 지기.
<laughs>
야, 사람 죽이겠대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야, 한 방에 한 방에 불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걸. 기규야!
네.
기규야.
네.
형 힘들다.
아니 나는, 아니 나 이번
<laughs>
아니
판에 나 고래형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비행
나도.
저도 만드는데 힘듭니다.
비행 잠깐만요.
이 사람들이 너무.
아니, 사람들이 너무가 아니라 비행기가 너무 빠르다.
아, 그러면 벨럼으로. 그 인서전트랑 벨럼으로 할까요, 그냥?
아니요, 아니요. 인서전트 너무 느리고,
그나마 많이 버티는 게 인서전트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저한테 저한테 엔터티를 주세요.
<laughs> 그럴까요?
엔터티를 주시고 비행기는 이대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오! 여러분, 저 낙하산 펼치고 있을 때 저 때리면 안 됩니다.
아니면 엘티를, 아, 알, 알, 알투 키를 안 누르죠?
어, 어,
저희는 비행기 타는 사람.
어, 그거 근데 그렇게 말한다고 사람들 들어줄까? 여러분, 가속키 누르지 마세요.
<laughs>
가속키 누르지 마세요. 가속키 누르지 마세요. 가속하지 마시고 정속주행 하세요. 정속주행.
정석주행.
이거 목표가 어디야? 아니 <laughs>
저요. 맨 북쪽이. 아!
아니, 야, 방금 나 공중에 있는데 공중에서 꼬라박고. 와.
매섭다.
근데 루트를 내가 달리해야겠다. 오케이. 아니, 이렇게 정면으로.
어, 어 저기, 어 나 드디어 고, 고래형 봤다.
아!
오 드디어,
나 고래형 한테 박았어.
아니, 이렇게 정면으로.
오 드디어.
야, 뭐, 야, 뭐 이러냐. 정면으로 막 쳐박어.
<laughs> 사람이
비행기가 하도 빠르니까.
형 같이 가요.
대단해.
형 같이 가요.
야, 비행기가 너무 빨라갖고 막 정면으로 버드키스.
형.
아, 야, 구루마 이거 업그레이드 안 된 거야?
아. 그거 점령이라서.
아, 그래서 그래서 그렇구나. 내구도가 이게 찐빠!
우!
와, 야, 이 구간을 넘어갈 수가 없다.
마의 구간.
와, 오, 넘어왔다, 넘어왔다, 넘어왔다. 드디어 여기를 넘어왔어.
아이고, 착륙 좀 해볼까?
저기 근데 착륙하시는 분들은 알벨도씨?
아이고. 예?
알벨!
<laughs>
아! 아, 길막하지 마. 아, 길막은 너무했잖아요? 아니, 여러분. 아, 너무.
<laughs>
길막. 야, 똑똑하네.
아! 아!
야, 막 길도 막고 난리 나네, 아주.
야, 똑쟁이네.
아!
찐이네.
아! 아! 개빡친다.
이거 열 명으로 해야겠다.
개빡친다.
안 되겠다.
이거 블러드본입니까?
<laughs>
블러드본?
왜 게임 진행이 안 되죠?
블러드본보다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 난, 난 그냥 나 바다나 날아야겠다.
아.
아유.
자, 이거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 여기서 안 되면 저한테 entity를 주십시오.
네, 제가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이 베스트라가 아니라
벨럼.
벨럼으로, 아 벨럼 아니면 그에 준하는 비행기로 바꾸십시오. 이거는 아 사람들이 나보다 앞질러 가니까, 나보다 앞질러 가면은 저 사람들이 자꾸 주둥이로 나를 때려요.
맞습니다. <laughs>
그 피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콕콕 찔르더라고.
어, <laughs> 콕콕 부리로 때려.
네.
아니 깨비드릴조가 마구 쪼기를 하는데 내가 어떻게 피합니까?
<laughs> 깨빌들이죠.
자, 저 일단 한 번만 더 구루마로 해보게, 해볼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나 죽었네. 아유.
아, 진짜 이건 너무 힘들다. 비행기 자체가 오피라. 아!
와, 이분들 도끼를 품었어.
아! 나한테 뭐 억하심정 있어요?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님들?
아이언인가요?
내가 뭐 블랙했나? 미안해요. 풀어줄게.
아, 나 치고 갔어, 누가.
야, 우리 방송에 우리 방송 블랙리스트 서른 명밖에 없어. 그 중에 한 명씩이야 지금 다들? 여기 지금 <laughs> 스물두 명 있는데 그러면 여덟 명 빼고 다 여기 블랙리스트야?
사랑해요.
아니잖아. 여러분들 내가 뭐 잘못했어요? 아니자. 아, 아, 왜? 내가 그때 어? 랭캠에서 리바텔포 들 때 우리 팀이야? 아니 뭐 벌써 연기가 나. 와, 아니 그게 정면으로 오지 말라고 미친 제발. 아, 진짜 나를 나를 앞질러 가니까 이건 도저히 피할 방도가 없네. 앞에서 오면. 와, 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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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진짜 이 컨텐츠는 미쳤어. 하.
큰일 났다, 이거.
정신이 나갔어.
어, 어 여기만 여기만 한번 벗어나고 싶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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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앞질러 가면 제발, 제발 좋아.
하늘에서 공중 폭격하고 난리 나네.
난 지금 고래형 위를 유유히 날고 있는데 어, 내가 더 빠른데?
<laughs> 그니까
아, 난,
엔진을 안 밟아도.
비행
나도 가속 안 하는데 금방 따라잡았어. 바로 아래야, 지금.
비행기가 더 빨라서 이게.
어딘지 난 알아 너의 머리 위야.
길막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어.
I remember you and I.
아니 저렇게 정면으로 꼬라박으려고.
이거나 먹어 헤이라.
막아 해라 막아.
먹어
아가 헤이다.
와, 와, 야 미친, 야 뒤에, 야 뒤에 봐봐 뒤에, 야 세계 이 차 대전이야.
헤이라. 형 먼저 갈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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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우와.
잠깐만.
정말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그냥 날기만 해도 그냥 제쳐.
아, 아, 아.
그러니까 나 지금 벌써 엄청 앞에 왔어.
아니 이렇게 비행기가 빨라가지고, 와,
그러니까 너무 빠른데 비행기 이거.
비행기 너무 빠르다. 아니 <laughs> 나 지금 축구공이야, 축구공.
<laughs> 와, 이리 튕기고 저리
일등 내 뒤로 와.
아,
튕기시네.
나 지금 월드컵 공인구. 아,
<laughs>
자 일단 구루마, 오케이 구루마로 하는데 비행기를 바꿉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다시 도전하죠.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라는 조금 이게 무리가 있지 않는가, 어, 네, 생각이 됩니다.
음흠.
네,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맨발의 기봉이가 아무리 빨라도 우사인 볼트랑 달리기 시합하면은 발립니다. 그거랑 마찬가지죠. 베스트라, 구루마가 아무리 빨라봤자 구루마고, 베스트라는 이제 비행기 중에 가장 빠른 녀석인데 그거를 베스트라가 이제 어, 마음먹고 구루마 따라잡으려면 순식간이죠. 그 그래요. 일단 비행기 업데이트만 하고 바로 네. 다시 하도록 하죠. 그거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농담. 아 여러분 여러분 빨리 빨리 자살하세요. 자살 자살 아 자살하세요.
덩담크.
나한테 오지 말고, 나한테 오지 말고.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농약 살포기.
여러분 자살하세요. 자살하세요.
아니 이런 농약 살포기.
또 그거 가미가제 비행기 아닌가?
아니 아니 혼자 죽으시라고.
네. <laughs>
이거 농약 살포기 아니에요?
네.
어 세상에.
아, 사람들 깝깝하네. 어, 잠자리 같, 잠자리 같아.
어 세상에. 어 세상에. 어.
<laughs> 나 구루마까지 가는 길이 험난하네.
<laughs>
어 여기 막 곤충 채집하는 것 같아요. 여기 막 사람 엄청 많아.
어, 잠자리 같아 진짜 이거 날라다.
잠자리. 야,
야,
아 오늘 하늘 맑네. 아
아니 구루마가 있어요.
황금잠자리.
아니 <laughs> 저기요, 구루마 좀 탑시다.
왜요?
여러분 구루마 좀 탑시다.
구루마, 아니 엄한 구루마에다 박지 말고 내가 안 타 있잖아요. 왜 빈 구루마에다가 꼬라박고. 오케이, 갑시다.
우와.
예.
이것도 좀 빠른 것 같은데 아니겠지?
설마 농약 살포기인데 빠르.
우와.
응?
어, 뭐야, 어디 계셔? 나 안 보여.
어딨지?
잡아봐라, 잡아봐라.
아, 저기 있구나.
오.
<laughs> 이거 예상외로 좀 빠른데요?
<laughs> 덤블
<laughs>
그러게 상당히 빠른데? 오.
이거 따라잡히, 따라잡네
점만다.
와, 저 전쟁 났어.
이게.
비행기 자체가 빠른 건가 다?
와, 뒤에 봐. 비주얼 봐. 진짜 미쳤다. 비주얼 쇼크다.
아 근데 그거보단 느리네요.
비주얼 쇼크.
베스트라보단 훨씬 느리네요.
당연하지. 그거보단 느려야지.
그렇죠.
오. 우후.
갑니다. 음.
이것도 따라잡는 방법 알지?
잠자리 갑니다.
저공 비행하면 금방 따라잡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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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잠자리 갑니다. 아, 뒤에 가관이다 진짜. 뒤에서 보는데.
아이코!
<laughs>
<laughs> 됐고요.
와! 오! 우와, 누가 수직으로 나 내리 꽂을 뻔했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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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로야. 어머, 어머, 타로야.
안녕, 형 안녕하세요.
햄, 저 이제 비행기 실력 제기지.
지기네. 너도 지기네.
<laughs>
너도 지길래 내가.
<laughs>
타로야.
예.
꼬라 박아 봐라.
갑니다.
가자.
갑니, 갑니다.
<laughs> 야, 점점 따라하고 있어. 개 무섭다.
와, 여기 엄청 모였어.
오, 야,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간다. 안돼.
좋았어,
페이크죠?
안돼 잠깐만.
지금이다.
아.
페이크 좋구요.
어, 뭐야, 착륙했어.
어, 이제 멈춰서 여기서
착륙됐어. <laughs> 젠장할.
여기서 멈춰서 자, 이렇게.
어머, 어머.
돌아서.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비행기 막 땅에 꼬라박고 난리 났다 지금.
와, 이거 엄청 무섭네.
야, 이 잔해 있고 막, 아, 잔해가 아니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는 비행기네. 자, 터널로 들어갑니다. 터널로 들어오시는 분들, 자, 선착순 다섯 분께 제가 퀵뷰
야!
아,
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지금.
꾸라. 자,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들어와 보세요. 진짜 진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 들어와 보세요.
엄청 많아, 엄청 많아.
터널로 let's go.
어.
<laughs> 저거 터널 가지마.
<laughs>
<laughs>
저거 잔해 때문에 못 들어가.
그러니까 저 못 들어가.
어, 저거 이미 폭발 잔해 때문에 못 들어가, 저기.
나올 때 조심하세요.
네.
<laughs>
자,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laughs> 뒤에 간다!
<laughs> 어!
야,
아니!
아니!
날아라!
나니!
야!
아니! <laughs> 안돼!
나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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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낚시에 걸려버렸.
오오오오오, 잠깐만. 어, 불, 불 안 붙었다, 불 안 붙었다. 게이득.
게이드.
하지만 연기, 하지만 연기. 어?
아, 이제 한 번만 부딪히면
아! 아, 손나!
설마
손나!
설마
손나! 아! 안 돼!
아.
하이 하이.
아!
어!
아! 이제 여유 부리지 않을 거야. 난 최선을 다하겠어. 아! 아! <laughs>
<laughs>
야, 이거 여유 부리면 안 되네.
어!
아, 비행기 무시하면 안 되겠다.
와, 누가 나 뒤집었어.
와, 잠자리 대단한데?
살아있는데?
어, 누가 나 뒤집었어. 와, 굉장한 사람.
어, 이게 은근히 빠르네.
아, 잠깐만, 누구 전투기 타고 있는데요?
어?
<laughs> 누구 전투기 타고 있는데요?
여기 전, 전투기 탈 수 있어?
어, 그거 잘 모르겠는데 이거 리스폰 안 될 텐데.
군사기지에서 가져온 거 아니에요?
헐.
설마 설마 리스폰 되나?
헐, 그런, 헐, 그런 정보 주지 마. 아, 미친놈들 다 군사기지 가잖아!
<laughs>
아, 가지마!
<laughs>
헐.
설마 제랄
헐.
대랄 개미쳤고요.
아, 제발. 제발. 제발.
<laughs> 개망했고.
와, 진짜 다 군사기지 있어.
제랄.
와, 제, 제트기 탄다.
제발.
제트기 탄다.
아, 제발.
아,
아, 평범하게 하자.
해.
와, 제트기 탔다. 제트기 탔다.
제발.
야, 있네 얘 햄요.
제발.
<laughs> 저기 뭐
제트기 탄다. 제트기 탄다.
하지 말자.
공장인겨 여기.
하하하하. 제, 제발.
<laughs>
저기요, 저기 앞에 보이시는 분.
저 지마
저기, 아재요. 헤드독스님, 매너 합시다.
다, 다 보이거든요.
매너 합시다.
누군지 다 보이거든요.
야, 갑자기 레이더에서 사라지네.
아, 레이드에서 사라지기도 되네. 아.
와,
아, 점령이라 다 되네.
치졸하다, 치졸해.
<laughs> 이거, 이거 하나
<laughs>
아, 너무한다 진짜.
부시겠다고.
그렇게 잡고 싶었나?
와, 뒤에 전투기 세 개 따라오는 거 봐. 와, 내가 그렇게 죽이고 싶나.
<laughs>
나 이제 여유 안 부릴 거야. 진짜 진심을 다해서 할 거야. 구루마까지 가는 길이 상당히 기네요.
되게 그러네요. <laughs>
자, 이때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생방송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은 모르겠고요. 오늘 날씨는 비가 옵니다.
저런 김치전을 먹어야겠군요.
김치전 좋지. 아, 오늘 김치전 먹고 싶다. 오늘 소주 한잔하고 자야겠다.
동, 동동주에
내일 케이티엑스 타고 일, 아침 일찍 울산 내려가야 되는데.
자, 저는 놀이공원에 다 왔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죠. 전투기로 꼽으시면, 네, 제가 어 저기요?
저 두 명 있고요.
다 왔는데 이렇게 죽이시면, 아, 여기서 살아나겠지? 오케이, 일단 블랙나이트님 전투기 바이.
네, 여기서 사. 이 헤드독스님 전투기 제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탈출!
일로 일로 와.
탈결!
전투기는 되도록 부셔. 안돼.
어머!
잠깐만.
아니, 어디 가는 거니?
저기요?
<laughs> 아, 괜찮아.
<laughs>
아,
계단 있어, 계단 있어. 금방 올라갈 거야. 아, 여기서 죽이시면 안 돼요, 저.
전투기가 많이 보이는데요. <laughs>
아, 막 포 쏜다.
어, 막 전투기 막 쏘고
어,
어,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쏘, 쏜다, 막. 아, 아, 기규가 헛된 정보 알려줘가지고.
<laughs> 아니 저는
아, 저 보...
아,
그거 다 전투기인데요. <laughs>
아, 거의 다 전투기야 지금.
<laughs>
아니, 너무한데, 이거.
그니까
아, 전투기는 조금 에반데.
아이 님들 게임 룰이 이거 타는 건데.
쏘지 좀 말아주실래요?
후!
그러면 전, 그러면 전투기 다 전투기 탄
아이쿠.
아이쿠.
사즈님이 다른 전투기 부시는 걸로.
그래, 사시야, 니가 다 부셔라.
<laughs>
<laughs>
다 부시는 걸로.
야, 전투기 지금 막 그림자 보인다.
<laughs>
어, 전투기 내 머리 위에 있다.
전투기 세 대 그쪽으로 갑니다.
머리 위에 있다.
아, 야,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와, 야, 슈퍼스타임,
오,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슈퍼스타임. 야,
이지.
야, 막 슈퍼스타야.
아,
내 머리 위에 있어.
야, 서지가 다 쏘고 있어. 와, 개쩔어, 개쩔어.
아, 개멋있다, 개멋있다.
어, 사지가 지금 럭키 세븐? 뭐지?
아이쿠, 날개가 가버렸.
워터 세븐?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laughs> 고
와, 지금 난리 났다. 어이구, 전투기 잔해가 막 떨어지고, 응?
하고 있고요.
어, 여기 뭔 일이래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기요. 누가 자꾸 전투기로 죽이는데요.
싸지겠지. 싸지 아니고?
어허.
날, 날 죽이는데.
저 위에 헤드독스님이 계속 전투기로 나를 호시탐탐. 네, 네, 좋아요.
노리고 있어.
들어오세요.
얘나.
힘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네.
아, 호, 호시탐탐 하니까 호식이 두 마리 치킨 먹고 싶다. 배고프다.
와, 맛있겠다.
오이시기
보시기 지기지.
하, 호식이. 아, 오늘 맥주에, 맥주에 치킨 해야겠다. 어, 잠깐만요. 어, 어, 뒤에. 와, 이거, 이거, 이거. 와, 진짜 개 무섭다.
같이 좀 가소.
와, 와, 이거 개, 와.
<laughs> 같이 좀 가주이소.
어, 와, 저거 뭐 다리인 줄 알았어. 네. 비, 비행기 물이었어.
<laughs>
비행기 물이.
전국의 다리.
<laughs>
자, 여러분들 다리로 넘어가고요. 터널로 들어갑니다.
아, 또 퀵 이벤트인가요?
터널로. 자, 다시 터널을 터널을 뚫어라.
같이 퀵 이벤트
갑니다.
터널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갑니다.
자, 터널을 뚫어라.
이게 선두주자만 잘하면 가능해.
뚫어.
오, 오, 전투기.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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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지기네! 지기네!
미치네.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컨트롤 살아있는데?
안 돼! 아.
아.
아이고, 그래요! 도망가!
<laughs>
아이고 햄요.
아.
좀 가이소.
아. 아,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깝다. 어이, 막, 나, 나 머리 쓰담쓰담 해주네. 아이, 좋아라.
전에서.
아. 자, 지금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약 오 킬로미터 남은 상태에서 아직 구루마는 쌩쌩합니다. 어, 살짝 망할 뻔했지만 극복. 아, 진짜 개 힘들다.
나승환.
개 힘들다. 아니, 저기요, 저기요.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야, 막 여기 난리 나네, 난리 나네.
아무것도 안 보여. 와, 막, 아니, 이렇게 앞길을, 아, 안 돼.
아이고!
아, 설마.
아,
여기까지 왔는데.
이야.
아, 정말 힘들다. 와, 구루마 내구도가, 아,
좀 안 좋네. 폭파 내구도가 좀 안 좋네.
아,
인서전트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
안 되겠다. 저기 내일 피씨판 나오면 우리 피씨판으로
<laughs>
제가, 제가 엔터티 타겠습니다. 여러분들 베스트라 타세요. 오케이.
야.
엔터티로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